고인골을 이렇게 조사하고 또 연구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죽음의 이유가 안타까운 사, 사연이었구나 이런 것들도 발견되실까요?
네, 그런 사례가 간혹 확인됩니다.
음.
경산의 조영동 이 삼 다시 팔 호 기원 후 오 세기 중반쯤에 만들어진 무덤인데 이 무덤의 주인공이 치아가 발달된 상황을 보고 삼 세에서 오 세 정도로 판단했습니다.
음. 음. 아.
아이고.
네, 이 어린아이는 그 굵은 귀걸이를 했어요. 아주 귀한 집에 자제했던 걸로 생각이 들고 이 어린아이의 맞은편으로 십오 세 정도 되는 여자아이를 순장을 시켰습니다. 이 아이의 생전 보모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아이의 머리맡에는 생전에 가지고 놀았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 그런 여러 가지 장난감 같은 것들을 함께 넣어놨고요.
아이고.
아, 앞으로 이제 내세에서도 심심하지 말라고.
네, 그럴 수 있죠. 맨 무덤의 맨 위에는 이 아버지가 생전에 가지고 계시다가 아이에게 물려줬어야 됐을 금동관을 함께
음.
음.
넣어줬습니다. 이 부모님이 아이를 잃은 슬픔을 이 무덤에 고스란히 남겨놨던 그런 발굴이 있었습니다.
음. 음.
아.
또 신기한 건 또 천오백 년 전 아이들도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다는 건가요?
네네, 충분히 뭐 흙으로 구워 만든 그런 공 같은 것, 네, 또
동글동글하네요. 예.
아유.
납작하게 구워 만든 그런 지금 말로 딱지 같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어, 요건 또 천구백팔십구 년도 일인데요. 무덤의 크기는 크게 크지 않았습니다.
어.
여자로 판단이 들었고 최근에 이 뼈를 다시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그 안에서 아주 작은 태아뼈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 아.
치아, 이 어깨뼈의 크기를 봐서 아마 열 달 남짓 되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아이고, 곧 나올
아. 예.
네네.
출산할 시기인데.
그래서 아마 출산 과정이거나 출산에 임박해서 이렇게 해서 출산 사고로 인해서 죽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그런 무덤이 하나 발굴되었는데, 어, 사라져버린 역사가 하나 확인되어서 아주 주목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 예. 음. 음.